꽃잎 없는 무화과 권경숙. 아침 하늘 불꽃처럼 한기를 내뿜는 영암 월출산 바위 얼굴. 풍경같이 그려지는 영산강 품은 금단의 열매. 기다림과 인내로 꽃술도 없이 핀 무화과. 꽃을 피운 나무보다 내 안의 고뇌를 견디며 생애 가장 힘든 시간 소중히 간직한 내 보물. 경건한 껍질 속 잔잔히 미소가 스며들어 마음을 비우고 피울 수 있는 사랑이여라.